한낮의 재즈. 세상의 박자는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커피 한 잔 마실 여유도 없이 어느새 시간은 아침을 지나 오후를 가리키지만 해야 할 일은 아직 남아있는데 말이죠. 일상에 발맞춰 정신없이 달려온 하루에 잠시 박자를 늦추는 시간을 주는 건 어떨까요? 하루의 절반을 바쁘게 지내온 우리에게 휴식이 필요한 나른한 이 오후. 숨을 고르고 주위를 둘러보고 싶을 때 느긋한 재즈 멜로디로 여유를 되찾아 드릴게요. 등굣길에 버스를 놓치지 않으려고 열심히 뛰었지만 간발의 차로 놓쳐버렸던 경험. 음료수를 뽑아 먹기 위해 자판기 앞까지 갔지만 딱 100원이 부족해서 사 먹지 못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런 경험을 할 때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도 약간의 짜증과 더불어서 아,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지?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소개해드릴 곡은 이런 운 없는 경험을 매일매일 겪고 있다고 말하는 노래인데요. 골프 약속을 잡으면 어김없이 비가 내리고 파티만 하면 위층 사람이 불평 불만을 늘어놓는가 하면 홍역과 볼거리에 동시에 걸려본 적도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징크스는 사랑에 빠졌을 때도 지속된다고 말하는데요. 다른 사랑 노래와는 달리 왜 하필 당신과 사랑에 빠진 걸까라고 말하는 노래가 바로 이 Everything Happens to Me입니다. 그럼 듀크 조던의 피아노 커버부터 들으러 가볼까요?
듀크 조던의 Everything Happens to Me 듣고 계십니다. 사실 이 곡은 제가 듀크 조던의 음악 중 가장 좋아하는 음악이기도 한데요. 듀크 조던 특유의 부드러운 건반 터치가 특히 돋보이는 곡인 것 같습니다. 듀크 조던의 커버는 다른 뮤지션들의 커버와 눈에 띄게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요. 재즈 특유의 앞뒤로 박자를 당기거나 혹은 밀어서 멜로디를 연주하는 부분 없이 거의 정박자의 주요한 멜로디를 연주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듀크 조던의 커버는 어떤 면에서는 뉴에이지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상쾌한 아침에 부담 없이 듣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정확한 박자를 느낄 수 있는 듀크 조던과는 정반대의 커버를 들어볼 건데요. 던 고메즈의 Everything Happens to Me 듣고 오겠습니다.
You can bet your life if it rains. I try to give a party, but the guy upstairs complains. I guess I'll go through life just catching colds and missing trains. Everything happens to me. I never miss a thing. Had the measles and the mumps. Every time I play, my ace, my partner always trumps. I guess I'm just a fool who never looks before he jumps. 'Cause everything happens to me.
At first my heart thought you could break this jinx for me, that love would turn the trick to end despair.
발라드 음악을 불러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목소리. 던 고메즈의 Everything Happens to Me입니다. 던 고메즈의 목소리는 재즈 보컬 치고는 어쩐지 다소 soulful하게 들리는 것 같죠? 그의 목소리와 걸맞게 던 고메즈는 재즈 뮤지션이 아닌 팝과 R&B와 같은 장르의 음악을 주로 했었는데요. 평소에 재즈를 즐겨 들었는지 그가 낸 두 번째 정규 앨범에는 다양한 재즈 커버가 실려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의 가수들은 다소 어려워하는 재즈 특유의 엇박자를 그는 아주 완벽하게 소화했는데요. soulful한 목소리로 노래하는 엇박자의 멜로디가 던 고메즈만의 색다른 매력을 느끼게 합니다. 또 1절이 끝나고 나오는 기타와 색소폰 그리고 피아노 솔로가 마치 재즈 공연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주기에 충분하죠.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던 고메즈는 재즈를 즐겨 듣고 또 공연도 자주 갔을 것 같네요.
소니 롤린스의 Everything Happens to Me 듣고 계십니다. 아마 재즈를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은 이번 커버는 조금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중심적인 멜로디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심한 변주와 5분이 넘게 지속되는 피아노와 베이스 솔로 때문입니다. 특히 후반부에 들리는 베이스 솔로는 멜로디를 찾기도 힘들고 너무 작게 연주해서 재즈를 좋아하는 저도 듣다가 다음 노래로 넘겨버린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그의 커버가 어려운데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이유는 이 곡이 선사하는 여유 때문입니다. 앞서 말했듯 Everything Happens to Me는 내게만 불행한 일이 일어난다는 상당히 관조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소니 롤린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곡을 여유로움으로 해석했습니다. 나에게만 이런 안 좋은 일이 생기지만 난 괜찮아, 난 평화로워 라고 말하는 듯한 그의 커버에는 낙천적인 그의 삶의 태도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벌써 오늘의 마지막 곡이네요. 쳇 베이커의 Everything Happens to Me입니다.
I make a date for golf, and you can bet your life it rains. I try to give a party, and the guy upstairs complains. I guess I'll go through life just catching colds and missing trains. Everything happens to me. I never miss a thing. I've had the measles and the mumps, and when I play an ace, my partner always trumps. I guess I'm just a fool who never looks before he jumps.
요즘 외모도 출중하고 실력도 뛰어난 아이돌이 많이 나오는데요.
재즈계에도 이런 아이돌이 있다면 바로 지금 듣고 계신 커버의 주인공인 챗 베이커입니다. 그는 잘생긴 외모와 더불어서 절제된 연주, 조금은 울적한 감성으로 유명했죠. Everything Happens to Me는 그의 보컬곡이지만 사실 그는 트럼펫 연주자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술에 취해 집으로 돌아가다가 폭력에 휘말리고 말았는데요. 얼굴을 심하게 가격당한 챗 베이커는 앞니가 손상됐고 트럼펫 연주 또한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트럼펫이 아닌 플루겔호른을 연주하게 되었죠. 이런 비극적인 삶이 노래를 하고 있는 그의 목소리에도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잠시 동안 챗 베이커의 Everything Happens to Me를 감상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I fell in love just once, and then it had to be with you. Everything happens to me.
오늘의 음악이었던 Everything Happens to Me 어떠셨나요? 4명의 뮤지션들이 자신들의 불운한 날을 자유롭게 표현한 시간들이었는데요. 이 음악들이 오늘이 바로 그 불운한 날이었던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낮의 재즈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김유진, 기술 강수지, 진행의 박민선이었습니다.